자신 있게 기타를 딱 메고 갔습니다.
음, 음,
딱 갔는데 그때 그 대표님께서 괜찮게 잘하네요, 잘하네 이런 이러시는 거야.
음, 음.
근데 설경 씨, 근데요 대한민국에서는요 남남북녀라고 하는데 <laughs> 살을 좀 빼고 오면 안 되겠습니까? 이러는 거야.
When we don't feel the same, we've come a long way.
안녕하세요. 북청댁티비의 김진숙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오늘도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드리려고 오늘은 또 북청댁티비의 설경이가 짜잔 하고 나타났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오늘은 진짜 우리 권설경이라 하면 온 대한민국이 다 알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설경입니다. 어, 또 처음부터.
우리 기타리스트의 그 박력 있게 노래하는 우리 설경 씨를 우리 북청댁티비에 모셨습니다. 여러분, 설경 씨, 우리가 이렇게 한국에 와서 만난 지가 이제 몇 년 정도 됐죠?
네. 어머, 일, 이, 삼, 사, 한 이제 십, 십.
어, 십오 년 됐어요.
예, 저는 십사 년 됐으니까 언니를 알은 지 전 십사 년이 되고 언니는 십오 년이 돼.
맞아.
아, 일 년은 빼야 돼.
네. 맞아. 일 년 뺍시다.
언니가 나보다 일 년 먼저 왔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인간적으로 이제 우리가 보지는 못해도 우리가 설경 씨를 어, 알기는 십오 년 됐지만 일 년 후인, 어, 후에 이제 후배로 우리 민속예술단에 이렇게 기타리스트에 또 노래까지 하는 친구로 우리 예술단에 잘 또 이제 예, 들어왔거든요.
음.
예, 예, 그때 주소 이렇게 까마짝저름했던 우리 설경이가 이렇게 지금은 진짜 거의 대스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금 너무 유명해졌거든요.
아유, 예. 오늘 주제는 뭐로 할 겁니까? <laughs> 아우, 또 우리 언니가.
그래서 이렇게 유명해진 우리 설경 씨가 이렇게 처음부터 유명해졌을까? 아무런, 예, 곡절이 없이 여기까지 왔을 수는 없을 것 같고 <laughs> 그렇죠.
<laughs>
왜냐하면 우리 북한에서 아무리 뭐 놀새처럼 기타 치고 노래를 이렇게 해서 막 거기에서 뭐 스타다, 막 그 동네에서 유명인이다라고 해도 대한민국에 오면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또 여기까지 오기까지 어떻게 왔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해요. 우리 여러분들도 엄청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음, 아유, 엄청 궁금해 할 수밖에 없죠. 예. 여러분, 설경이가 처음에 왔을 때 민속예술단에 바로 평양민속예술단이라는 곳에 제가 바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하도 대한민국의 그 밥이 맛있어서.
어.
어, 그냥 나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사람은 여자들이 맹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
살찐다.
근데 그것도 또 이렇게 속속들이 들여다보면 여러분 먹기도 많이 먹어요.
<laughs> 어, 맞아.
예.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많이 먹어가지고, 아, 이것도 내가, 내가 내 절로 또 비밀을 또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그죠. <laughs> 아니, 괜찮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다 이해하니까 괜찮습니다.
예. 이렇습니까? 알겠습니다.
아이고, 괜찮습니다.
오늘 그럼 전투적으로다가 설경이가 쫙 풀어놓겠습니다.
예. <laughs>
예, 설경이가 살이 팔십 킬로그램까지 쪘어요.
여러분 깜짝 놀랄 거 아마?
이게 또 댓글로 또 와 설경 씨가요.
우리
예, 설마 이랬는데 예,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예, 그래서 북한에서는 그 옥수수밥도 없어서 못 먹다가 대한민국에 오니까 꺼져 돌아앉으면 그냥 이 밥이 쌀밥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고기에 막 음,
예, 그래가지고 제가 어, 그 밥을 뭐 하루에 막 네 끼 다섯 끼 먹다 보니까 야 세상에 어쩌면 이렇게 살이 고저 구체적으로 다 펑 구체적으로 다 살이 찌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제가 자신감이 없었어요.
음, 음,
어, 북한의 음악은 언니 좀 솔직히 그 고정된 음악이잖아요.
음,
딱 그 삼부자들을 그 동지들을 위한 음악이 아닙니까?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아, 북한에서 하던 음악을 내가 한국에 와서 응?
음,
뭐 과연 우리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의 박수를 받을 수 있을까?
음, 음,
이런 생각에 자신감이 없었는데요. 그 주변에 있는 우리 고향 친구들이 설경아 너 배운 재간이라고는 응? 그 옛날부터 어, 그 잘하는 거 사람이 하라고 했는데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봐라.
음, 맞아. 응.
그래서요 제가요 그 인터넷에 막 검색을 해보니까 그래도 평양 민속예술단이 좀 그래도 좀 유명하더라고.
그렇지. 초차, 최초에 여기 예술단을 또 이렇게 창시를 했고, 여기서.
예.
그러니까 제일 또 이제 크고 또 대단했죠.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제가 그게 딱 오디션 보러 갔어요. 왜냐하면 북한에서 뭐 그나마 여러분 그래도 온성군 기동예술 선전대에서 내놓으라 했던 설경이가 자신 있게 기타를 탁 메고 갔습니다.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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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딱 갔는데 그때 그 대표님께서 괜찮게 잘하네요, 잘하네 이런 이러시는 거야.
응, 응.
근데 설경 씨, 근데요 대한민국에서는요 남남북녀라고 하는데 <laughs> 살을 좀 빼고 오면 안 되겠습니까? 이러는 거야. 북한에서는 언니 그런 게 있잖아요.
음,
인민배우, 공군배우들은 다 이렇게 일부러 언니 배 나오려고.
보름달 같죠.
그러, 그렇지요.
보름달.
그래서 나는 아주 당당하게 아주 내 풍채를 가지고 갔습니다. 그때도 좀 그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 나갔거든요. 예, 그래 내 딴에는 십 킬로그램 정도를 빼고 갔어요.
음,
여러분 요 아담한 체격이 칠십 킬로그램를 상상해 보십시오. 그래서 아주 울룩불룩 그래서 여기 턱이 하나 더 있었고요. 예. 했더니 대표님께서 그러시는 겁니다.
응, 응.
차를 좀 빼고 오세요. 와, 제가 거기서 충격을 너무 많이 먹었던 거예요.
음, 상처지.
예. 근데 북한에서는 다이어트 살 빼기를 살까기라고 하잖아.
살깍이라 그러지.
예. 아니 그런데 세상에 거기서 제일 제가 힘들었던 게 그거예요. 내가 기량이 언니 없어서 안 받는다고 하면 괜찮은데 뚱뚱해서 살을 빼라고 오라고 하니까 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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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기가 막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음, 음,
그래서 설경이가 생각했습니다. 야, 내가 이거 북한에서 그래도 내가 좀 한다 했는데, 응?
음, 음.
어, 살을 그래도 빼고 오리라 해서 언니 그냥 아주 정말 탈북하는 정신으로 삼 개월 동안 살을 여러분 뺐습니다. 몇 킬로 뺐을까요?
네, 띠리리리리리 무려 사십팔 킬로그램까지 뺐습니다.
아,
삼 개월 전에 칠십 킬로그램 나가던 애가 갑자기 삼 개월 후에 사십팔 킬로그램 아예 그냥 날씬하게 북한에서.
음, 음. 저는요, 솔직히 그때도 내가 있었잖아.
응.
깜짝 놀랐어. 왜냐면 그때 어, 어떤 친구가 이제 저한테 부탁을 했어. 아, 기타도 잘 치고 노래도 너무 잘한다.
응.
근데 들어보지는 못했어. 근데 왔는데 진짜 거짓말 아니고 칠십 킬로그램 여러분들 칠십 킬로그램는 저보다 지금 아담하고 이렇게 진짜 여자예요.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고 참 그런 깜찍한 스타일인데 칠십 킬로그램면 그런 몸무게가 어느 정도고, 그리고 이제 어, 솔직히 이렇게 <laughs> 보이는 게 어느 정도였는가 하는 거는 말을 안 해도 다 알아.
아유, 뭐, 뭐. 아유, 라인은 여러분.
그래서 저는 너무 속상해서 어머, 어머, 내가 듣던 그 친구가 아닌데 이렇게 살이 뚱뚱하게 주고, 예.
아유.
얘가 이 친구가 너무 진짜 그때 너무 힘들었지 진짜.
아우, 힘들었던 게 아니죠. 그 어느 날 가니까 갑자기 막 그 우아한 또 언니분들이 아주 그냥 노땅 언니들이 왜 그렇게 많습니까?
응, 어, 어, 거참이라고.
제가 거기서 제일 막내였어요. 막내였는데 제가 산으로 가야 될지 바다로 가야 중심을 못 잡겠어요. 아는 언니들마다 다 데려와. 설경아 노래는 이렇게 하니까 제가 북한 창법으로 어 그때 제일 처음으로 제가 평양민속예술단에 데뷔한 곡이 자기야로 데뷔했습니다.
음, 음, 음. 마, 맞아요.
예. 근데 그거를 자기야 사랑인걸 정말 몰랐니 하니까 언니들이 갑자기 무대 뒤에서 박수를 치며 웃는데 저는 그때요 내가 잘해서 언니들이 무대 밑에서 박수를 쳐주는 줄 알았어요.
맞아.
내가 하는 걸 그 북한의 여러분 제스처럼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이렇게 하니까 와, 저는 언니들이 잘해서 박수를 쳐주는 줄 알고 도발을 했어요. 어 아주 이렇게 했는데 내려왔어.
어, 어.
내려왔는데 그, 그 저기 뭐야 그 우리 손경옥 단장님께서 갑자기 오시라고 합니다.
께서는
오시려더니 설경아, 어, 내가 보기엔 도찐 개찐인데 <laughs> 창법이 똑같아. 그분도 설경아 그거는 그렇지 않다.
어, 어.
자기야 사랑인 걸 나도 자기야 사랑인 걸 내가 들어봐도 똑같아. 근데 자꾸 뭘 가르쳐줘. 내가 들어봐도 단장님 목소리가 똑같은데?
음. <laughs> 아니 그게 이제 너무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게 이제 우리가 이제 다 듣고 평가하는 건 누구나 다 잘해요.
어, 어? <laughs>
근데 자기가 직접 하자면 저는 정말 너무 이제 속상하고 너무 적응이 안 되는 게 이 대한민국 창법이에요. 그때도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어, 야, 어, 이런 소리 내지 말아라 해서 그냥 그 진성으로 한번 해라 해서 또, 아, 진성으로 어떻게, 그래서 또 제가요, 자기야 사랑인걸 정말.
자기의 사랑인 걸 이렇게
그러니까 또 언니들이 또, 아니, 그게 아니다. 야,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그냥 다시 불러봐라. 그냥 거기 중간 소리를 한번 내봐라 해서 또, 중간 소리는 어떻게, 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그 가수 팀들이 언니들이 네, 네다섯 명이 있었는데요.
어, 그, 어,
매일 매 언니마다 나를 생각해서 이 언니는 데려가서 구석에가 가르쳐주고 하는데 그때 우리 북청댁 티비 우리 언니께서 설경아 제일 마지막에 그러더라고요.
음, 생각해서 그랬죠. 음, 어.
아이고 야 까놓고 말해서 아유 저 지랄을 하고 있네 하다가 제일 마지막에 오라는 거예요. 갔어요. 그래 또 마음속으로 또 이 언니 또 어떤 방식으로 가르쳐주려 가지고 갔어요. 그냥 나는 좀 지쳤어. 하도 끌려다녀가지고 어 이제는 저, 저, 저 오늘 가르쳐주면 그 언니 얼굴만 봐.
맞아, 진짜.
그, 그 언니는 그래 그래. 근데 또 내려오면 또 이 언니가 아니다 오늘 무대는 아니다. 그 나는 애가 막 중심이 없는 거야 지금. 어, 어.
나 지금 옆으로 쓰러질라 그래.
근데 또 오늘 언니가 부르는 거야. 갔어요. 근데 갔는 언, 언니가 내가 정말 고마웠던 게 소리도 하나도 안 내고 설경아 네가 무대 올라가면 네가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다.
음,
그러니까 그냥 네가 마음 편하게 놓고 그냥 네가 북한에서 막 친구들끼리 앉아서 막, 막 놀던 것처럼 그냥 그렇게 한번 불러봐. 마음 편하게 누구 신경 의식 쓰지 마라 해서 야 그때 언니가 정말 와 이 언니한테서 뒤에서 아주 그냥 북한에선 그런 게 있거든요.
음, 음.
어버이 수령님이 나타난다면 광채가 난다고 하는데 이 언니 뒤에서 후광이 나는 거야.
나
와 세상에 이런 언니가 왜 이제야 날 가르쳐주지.
사랑해. 사랑해.
<laughs> 그래서 여러분 무대 올라가서 정말 까치다리 하나 딱 하고 딱 북한에서 놀던 것처럼 자기를 만났으니까 언니가 딱 밑에서 이러는 거야.
음, 응, 그렇지.
그런데 그 옆에 가수 언니들이 서 있다가 쟤 왜 저, 저, 이전 긴장이 풀렸는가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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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때 그랬지.
어. 여러분 제가요 정말 초창기 민속예술단 단원 생활로 한 언니 제가 오 년을 활동을 하면서 와 여러분 대한민국도 똑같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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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 예술계에는 이게 보면은 이게 그 선후배 차이가 엄청 완전 그 예, 장난 아니거든요.
음, 장난 아니죠. 예, 맞아.
근데 북한은 이게 열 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맞아.
근데 그저 설경이가 금방 와가지고 그냥 북한 때 뻗지도 못한 상태에서 예.
근데 이제 너무 이뻤던 게, 그러니까 그때 너무 이뻤던 게 금방 들어오다 보니까 신참이잖아.
음.
근데 막 집에서 한 번씩 올 때마다 예술단 공연 나올 때마다 공연 아니라도 엄마가 이제 어머니께서 송편을 해서 그 딸내미 막 이렇게 첫 회사에 나가서 첫 출근하면서 공연하는 그 모습이 너무 그게 막, 예, 막 그 기분이 너무 좋으시고 막 그래가지고 막 딸내미한테 막 열성인 거예요.
음.
송편을 해서 뭐, 뭐 이렇게 이만큼씩 우리 한 스무 명씩 되잖아.
맞아.
예. 이렇게 막 해, 해다, 해다 뭐 갖다 주시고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리고 또 막 두부밥, 두부밥 막 너무 음식들을 막 너무 이렇게 푸짐하게 마음을 써 주셔가지고 그런데 아이는 점점 점점 더 기가 죽어가지고 그러니까 옆에서 제가 지켜보다 보다 못해 이렇게 한마디 이렇게 조언을 줬는데 그래도 이제 그걸 감사해 하고 또 이렇게 또 언니를 칭찬해 주니 또 참 <laughs> 나도 또 이제 어 고맙네 또 어.
아유. 고맙죠. 저 그리고 또 두 번째 고민스러운 거 뭔 줄 압니까?
음,
자, 얘들아 공연장에 다 오니까 화장을 좀 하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화장품이 대한민국은 또 뭐 화장품이 언니 너무 많잖아요.
맞아요.
눈썹을 그리는데 야 제가 그때 예술단에 아주 제가 웃음꽃을 만발하게 피워줬습니다.
음.
그 여기 아이라이너 그리는 눈썹 연필 있잖아요. 그걸로 이 눈썹을 그려버린 거야. 시덩이가 두 개 올라가 앉았어. 근데 나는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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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보기에도 이게 너무 새까매.
<laughs> 아닌데.
하긴, 하긴 하라고 하니까 그래 그걸로 한 번 꾸면 새까맣고 두 번 꾸니까 독지가 않는 거야.
음, 음, 맞아.
근데 그 앞에 그 언니 지금도 기억하는지 마 철이 오빠가 앉았어.
음, 맞아요.
어, 철이 오빠, 철이 오빠 앉았는데 그래 설경이 오늘 그래 오늘 첫 무대인데 화장을 그래 어떻게 했냐 보자.
어.
<laughs> 숨을 있다가 딱 떴는데 <laughs> 여기 모스마이처럼 시꺼먼 숫돌이가 두 개 딱 올라오고 그 오빠 이렇게 앉아있다가 어머야 야들아 얘를 화장 좀 다시 시켜줘라.
시꺼매기.
예. 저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화장품 쓰는 게 저는 진짜 힘들었어요.
맞아. 음, 음,
그리고 제일 정말 첫 번째로 힘들었던 부분이 그 노래 창법 바꾸는 거.
창법 때문에.
그리고 그 다섯 명의 가수 언니들의 지도를 받느라고 내가 거기서 강철처럼 다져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조금 많이 발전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 내가 봤을 때는 그것도 중요하지만 다이어트 하는 게 제일 힘들었을 것 같아.
제일 힘들었어요.
진짜.
그래서 여러분 흔히 우리끼리 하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개고생을 합니다. 개고생을. 왜냐하면 이게 살이 찌우는 거는
부작용이요, 이거.
아, 그거보다 살, 북한에서는 살 찌기가 힘들어요.
진짜.
못 먹으니까 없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대한민국은 눈만 뜨면은 돌아앉으면 먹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악착같이 탈북하는 정신으로 정말 아주 그냥 전투적으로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음, 맞아. 어, 맞아요. <laughs> 저도 저 혁명적으로다가.
안 돼요. 그래가지고 북한에서는 없어서 배를 쫄쫄 곪았고 대한민국에 와서는 요놈의 살 때문에 또 쫄쫄 골퍼 이 배를 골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아, 슬픈 게 아니지. 영광이지. 아니, 거기서도 살아보고, 여기서도 살아보고, 그게 영광이지. 왜냐하면 사람이 굶어봐야, 어, 또 이제 먹으면서 행복을 느끼고 이러는 거지.
그렇지. 예.
처음부터 행복을 느끼다가 그게 행복인지도 몰라. 항상 우리는 잘 살았고 잘 먹었으니까. 그러나 이제 고생도 좀 해보고 또 이렇게 또 어, 좋은 데 와가지고 또 이런 행복도 누려보는 게 오히려 더 이제 우리 또 설경 씨한테는 큰 이제 인생의 기회이고 영광이었어.
아, 예.
진짜야. 아유, 출세.
출세했지. 예.
오늘 우리 또 이렇게 정말 유명하고 이제 자신감이 막 철철 넘쳐가지고 이제 막 넘치다 못해 이제 물이 다 넘어가지고 <laughs> 어디로 갈지도 모르는 우리 설경 씨를 모시고 또 재미나게 여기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어렵게 적응했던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예.
설경 씨 어때요?
어, 저는요, 그냥 그동안에 북한에 있을 때 요거를 올리지 못해서 그냥 북한에 내 지금도 있었으면 입안에 구데기 썰을 쓸 수 있어요.
음. 아니 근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 친구가 되게 어 이렇게 소심하고 이제 말도 잘 안 했어요.
예.
근데 이렇게 잘잘잘잘잘잘 이렇게 말을 이렇게 어 멘트를 이렇게 잘할 줄은 전 정말 몰랐어요.
어.
그래서 내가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이제 그 언어의 이게 자유가 없다 보니까 어 묶여놨던 거를 이제 탁 터뜨려 놓으니까 이제 야, 너 한번 나가서 <laughs> 얘기 좀 해봐라 하니까 이게 막 그냥 폭포처럼 그냥 막 잘잘잘잘잘잘.
어, 너무 잘 잘합니다. 예.
근데 그래도 저도 이제 이렇게 얘기 못 해요. 근데 너무나고 끼가 많고 이렇게 끼가 많은지 저는 몰랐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천성인 거야.
<laughs> 어, 맞아.
음, 천성이라서 이렇게 나오는 거. 저는 아무리 대한민국에 와서 아 여기 언어의 자유가 있는 나라네 해도 저는 이렇게 절잘잘 이렇게 말이 안 나와요. 그래서 너무 이제 자기 길을 제대로 찾은 것 같고 너무 대단해요. 여러분, 우리 그 기타리스트 우리 최고의 스타, 스타 중에 스타 우리 권설경 씨 항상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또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사랑 많이 주세요, 여러분. 네.
네, 여러분. 그저 오늘 괜찮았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잠시라도 설경이와 북청떼기 수다 떠는 게 좋았다고 하면 댓글로 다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절대로 까먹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은 무조건 필수입니다. 예, 들어올 땐 마음대로 들어와도 나갈 땐 마음대로 못 나갑니다. 꼭 누르고 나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